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지난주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에 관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에 의하면 오신 예수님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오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할렐루야. 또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동시에 사람의 아들, 즉 인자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또 예수님은 하나님의 비장의 카드로서 하나님의 비밀이십니다. 골로새서 2장 2절에는 하나님의 비밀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이 땅에 나셨다는 것은 감추었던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이고, 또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이 표현되신 것이고, 하나님의 비밀이 드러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분이 우리에게 오실 때는 흑암 중에 있던 우리에게 그분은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사망 중에 있던 우리에게 그분은 생명으로 오셨습니다. 불의한 중에 있던 우리에게 그분은 하나님의 의로 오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어둠 가운데 있을 때, 부정 가운데 있을 때, 죄 가운데 있을 때 그분은 우리에게 진리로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사람은 죄인이므로 아무도 자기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분은 우리의 구주로 오셨습니다. 그분이 오신 결과는 무엇입니까? 그분이 오심으로써 구약 성경에서 그분이 오시리라고 예언하신 예언이 성취되었습니다. 그 다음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신약시대, 즉 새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분이 오심으로써 우리의 구원의 서막이 열렸습니다. 그분이 오시기 전에는 우리에게 구원의 소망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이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오심으로써 우리를 위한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분이 오심을 다른 말로 하면은 성육신이라고 합니다. 성육신.
그 다음에 그분은 인생을 사시고 난 뒤에 십자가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그분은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그분은 승천하셨습니다. 이 땅에 40일간 계시다가 그분은 승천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현재 이루어진 그분의 구원의 사역이고 앞으로 그분이 재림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십자가와 부활과 승천과 재림을 통하여 그분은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그 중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 즉 그분의 성육신에 관하여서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의 성육신이, 그분의 나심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면은 그분이 나심으로써 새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분이 나심으로써 우리의 구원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렇지만 구약의 예언을 따라서 우리 예수님이 나셨지만은 예수님이 나시기 위하여서는 사람의 역할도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시는데 그분 홀로 하시지 않고 사람과 함께 일하십니다. 같이 일하시기를 그분은 기뻐하십니다. 할렐루야. 첫째, 마리아의 순종함으로 그분은 나실 수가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그 당시 요셉과 정혼한 사이로서 처녀였습니다. 그러나 그 처녀를 통하여서 우리 주님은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마리아만 순종함으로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드린 것이 아니라 마리아의 남편 되는 요셉도 동역함으로써 예수님이 나실 수 있었어요. 이제 마리아와 요셉이 약혼하고 난 뒤에 결혼하기 전에 마리아가 잉태된 것이 드러났습니다. 그 당시에 그는 보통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오늘 읽은 1장 19절에 보니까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일어났습니다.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자기의 약혼자 마리아가 자기와 결혼하기 전에, 동거하기 전에 이미 아기를 가진 것을 알고 요셉은 이것을 드러내어 마리아를 처벌하지 않고 조용히 그냥 파혼하려고 했습니다. 그때 천사가 다시 찾아와서 다윗의 자손 요셉아, 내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그에게 잉태된 것은 성령으로 된 것이라 그랬어요. 이 요셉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했습니다. 즉 하나님의 일에 동역했습니다. 그러므로 마리아와 요셉의 순종과 동역으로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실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을 통해서도 그분은 무슨 일을 하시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그분 앞에 순종하거나 하나님의 일에 동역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도 어떠한 일을, 그분의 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구약 성경에는 그분의 오심에 관하여서 자세한 예언을 하고 계십니다. 구약 성경의 그분에 관한 예언은 어디서 그분이 나실 것인가? 언제 그분이 태어나실 것인가? 그 다음에 어느 지파, 어느 가문에서 나실 것인가? 그 다음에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나실 것인가? 이런 네 가지 사항에 관하여서 구약 성경에서는 그리스도의 나심에 관하여, 예수님의 초림에 관하여서 자세히 예언하고 계십니다. 그럼 먼저 우리는 구약 성경에서 예수님이 어디서 나실 것인가에 관한 예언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2장에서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나셨다 했습니다. 그때 서기관 대제사장들이 인용한 것이 미가서 5장 2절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예수님은 미가서 5장 2절에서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나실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할렐루야. 그분이 나실 장소를 구약에서 예언하신 것은 놀라운 것입니다. 이제 그리하여 이 구약의 미가서 5장 2절에 예언하신 이 예언이 마태복음 2장 1절에 가면은 이제 성취가 됩니다. 그럼 마태복음 2장 1절에 한번 가볼까요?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할렐루야. 드디어 미가서 5장 2절의 예언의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절에 가서 성취가 됩니다. 예수께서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이 나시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역사 안에 있었어요. 예수님이 어디서 나셨다고요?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나셨는데, 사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이 나시기 수백 년 전에 유대 땅에 없었어요. 바벨론에 다 포로로 잡혀가서 바벨론 땅에서 노예 생활하고 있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주님이 베들레헴에서 나시게 하기 위하여 바벨론 포로에서 70년 만에 다 본국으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나셔야 되는데 예수님을 잉태한 마리아는 베들레헴과 아주 멀리 떨어진 이스라엘 북쪽 갈릴리 지방의 나사렛이란 동네에서 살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만삭이 되어갔어요. 이제 예수님이 곧 나셔야 되는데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나실 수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것을 성취하시기 위하여 가이사 아구스도라는 로마 황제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자기 고향에 돌아가서 뭐 하게 했습니까? 호적하게 했습니다. 할렐루야. 호적령을 내렸어요. 그래서 다윗의 후손인 누구와 누가 베들레헴에 갔습니까? 요셉과 마리아도 베들레헴으로 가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만삭이 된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에 갔을 때 마침 그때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을 낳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은 성경의 예언의 말씀대로 베들레헴에서 나셨습니다. 이제 두 번째, 그분이 언제 나실 것이냐. 이것은 연도를 이야기합니다. 연도. 다니엘서는 예수님께서 언제 나실 것인가에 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다니엘서 9장 25절부터 시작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쭉 나오는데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7이레와 62이레가 지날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시 말해서 예루살렘 성전 중건령이 내리고 난 뒤에 7이레와 62이레, 7이레와 62는 합치면은 69이레입니다. 이것을 연수로 따지면은 69이레란 말은 69 곱하기 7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483년이에요. 그러면 예루살렘 중건령은 언제 내렸느냐? 이것은 느헤미야 2장을 봐야 되고 이것은 에스라서 6장과 7장을 봐야 됩니다. 여기 보면은 고레스 왕, 그 다음에 아닥사스다 왕, 이런 왕들에 의하여서 예루살렘으로 유대인들은 돌아가서 성을 중건하라는 영이 내렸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영이 내렸는데 한 번 내린 것이 아니라 두 번, 세 번 내렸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영 내린, 중건령 내린 해를 보통 BC 457년으로 봅니다. BC 457년. 그 BC 457년부터 69일에, 즉 483년이 지난 뒤는 언제가 되는가 하면은 AD 26년이 돼요.
AD 26년. 우리는 이 AD 26년이 예수님께서 기름 부음 받으신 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마태복음 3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요단강에 오셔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이 열리고 비둘기가 성령으로 내려오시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AD 26년에 그분이 기름 부음 받으셨다는 것이. 그래서 예수님이 기름 부음 받으시는 연도에 관해서도 구약 성경에서는 다니엘서 9장 25절에서 예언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 그분은 어느 가문에서 나실 것인가? 창세기 49장에도 야곱의 축복의 예언에는 유다 지파를 통하여서 실로가 오시리라고 예언하셨고, 이사야 11장 1절에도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난다 고 예언하셨고, 또 사무엘하 7장에서도 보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시기를 네 뒤에 날 아들을 세워 내가 그 나라의 위를 영원히 견고케 하리라. 할렐루야. 다시 말해서 다윗의 왕위를 주님께서 견고케 하리라. 그것은 다윗의 왕권을 가지고 우리 예수님께서 나셔서 영원히 왕 중에 왕이 되실 것이다. 할렐루야. 다시 말해서 성경의 예언에 의하면은 우리 주님은 어느 지파 어느 가문에서 오셔야 됩니까? 유다 지파 다윗의 가문에서 나셔야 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그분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셨어요. 할렐루야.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란 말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님, 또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님이란 뜻이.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셨단 말은 그분이 이스라엘에서 나실 것이고, 다윗의 자손으로 나셨단 말은 그분은 이스라엘 중에서도 유다 지파의 다윗의 가문에서 나실 것을 예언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그분은 그러면 어떻게 나실 것이냐? 우리는 아까 마태복음 1장을 읽었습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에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다 하였습니다. 그러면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나실 것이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라 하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니까 처녀를 통하여서 나실 예수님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분은 어떻게 나실 것입니까? 처녀를 통하여 나실 것입니다. 이 말은 창세기 3장 15절에서 예언하신 여자의 후손으로 나신다는 것이.
우리 그분은 여자를 통하여 나셔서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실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분은 여자를 통하여 나심으로써 죄 없으신 분이십니다. 남자를 통하여 나신 그분이 아니라 남자의 정자가 아닌 하나님의 성령으로 바로 처녀의 태에 잉태하여 그분은 나셨으므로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죄 없으신 분이시요, 죄를 이기실 분이시요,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실 분이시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제 그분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셨고 다윗의 후손으로 오셨는데, 그럼으로써 그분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신, 다윗에게 축복하신 그 축복이 이루어진 것이. 할렐루야. 이제 설명을 다시 드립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셨고 다윗의 후손으로 그분이 오셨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그건 무슨 말씀일까요? 아브라함의 후손이란 말은 아브라함의 후손, 다른 말로 하면은 후손 이꼬로 자손이. 아브라함의 자손, 다윗의 자손, 그 아브라함의 후손, 다윗의 후손입니다. 그리고 다른 말로 하면 그건 씨라는 뜻이에요. 또 다른 말로 하면 그것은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이건 같은 단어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 할렐루야. 또 다윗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 할렐루야. 아브라함의 아들로 그분이 오셨다는 것은 그분이 아브라함의 아들이 누굽니까? 이삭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다윗의 아들로 그분이 오셨다는 것은 다윗의 아들이 누굽니까? 솔로몬입니다. 그분은 이삭으로 오셨고 솔로몬으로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이삭은 어떤 사람인가? 아버지의 유일한 상속자야. 아브라함은 아들을 여덟이나 낳았습니다. 그러나 아들 8명 중에 유일한 상속자는 이삭뿐이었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은 무슨 말씀인가 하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유일한 만유의 후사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삭은 특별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함으로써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렸습니다. 할렐루야. 이삭이 모리아산에 올라갈 때 장작을 지고 올라갔어요. 그리고 그 장작 위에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번제로 내어드렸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이삭이 장작을 지고 올라간 그 산을 십자가를 지고 올라갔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삭처럼 우리 예수님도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렸습니다.
그 다음 이삭은 이방의 신부 리브가를 취하여서 그의 아내로 삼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가나안 땅에서 그의 신부를 취하지 않고 이방에 가서 그의 아내 리브가를 데려왔습니다. 이거는 우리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분의 신부로 취하신 것이 아니라 이방의 교회를 그분의 신부로 취하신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삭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요, 리브가는 오늘날 교회의 예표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삭은 성경 읽어보면 성격이 대단히 온유합니다. 이삭의 온유하면 그분께서 얼마나 온유하신 분이신가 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 솔로몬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입니다. 솔로몬이 행한 것을 보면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관하여서 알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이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축복하신 것이 있습니다. 지혜를 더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실 때 너의 전에도 너의 후에도 너만한 지혜를 가진 사람이 없을 것이다. 다시 말해서 솔로몬의 지혜는 전무후무합니다. 이 솔로몬의 지혜는 우리 예수님의 지혜의 말씀에 대한 예표입니다. 이 솔로몬은 지혜가 출중했을 뿐만 아니라 그 영화, 그 영광이 이 땅에 산 사람 중에 그 영광이 가장 놀라웠어요. 솔로몬의 영광이 왜 최고였느냐? 솔로몬이 그리스도의 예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솔로몬의 영광은 우리 예수님 왕 중의 왕이신 우리 예수님의 영화가 극치에 달함을 말합니다. 그분은 영화로우신 분입니다. 그분은 하늘에서 영화로운 가운데 거하시던 분으로서 우리 중에 내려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이제 우리는 앞으로 그분이 재림하셔서 그분과 혼인잔치를 마치고 그 다음에 그분과 함께 지상 재림하여 천년왕국에 들어갈 때 그분이 얼마나 영화로우신 분이신가 하는 것을 우리는 직접 볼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솔로몬이 한 것 중에 가장 큰 것은 성전을 건축한 거예요. 솔로몬은 성전 건축했습니다. 솔로몬이 건축한 이 성전은 역사적으로 가장 놀라운 건축입니다. 솔로몬이 한 것은 우리 주님이 하신 것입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했다면 우리 예수님은 교회를 세우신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솔로몬이 건축한 과정을 우리는 열왕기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열왕기상에서. 우리 예수님은 성육신 하시고 십자가를 통과하시고 부활하심으로써 그분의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이것은 아담이 잠든 사이에 누가 나왔어요? 하와가 나왔죠. 아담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하와는 교회를 예표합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잠든 사이에 그러면 뭐가 산출됐겠습니까? 교회가 산출되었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자손으로 오신, 또 다윗의 후손, 자손, 다윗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에 관하여서 봄으로써 그분이 누구신가? 또 그분이 오신 의미는 무엇인가? 또 그분이 오심으로써 그것이 우리와 어떻게 연관이 되는가 하는 것에 관하여 우리는 성경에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마태복음 1장 18절 이하를 통해서 그분의 나심에 관하여 봤습니다. 그분이 나시지 않았으면 오늘날 우리는 처량한 중에 있습니다. 그분이 나시지 않았으면 오늘날 우리는 율법 아래에 있을 것입니다. 그분이 이 땅에 오시고 그분이 십자가를 지시고 그분이 부활하심으로써 오늘날 우리의 구원은 이루어졌습니다. 할렐루야. 그분은 십자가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다 이루었다. 그분이 오신 그분의 사역의 목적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구원을 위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제 오신 예수님을 환영해야 됩니다. 이제는 우리 오신 예수님을 우리 안에 모셔야 됩니다. 예수님은 2000년 전에 마리아를 통하여 태어나셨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그분은 우리 안에서 태어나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그분을 영접할 때 그분은 우리 안에서 나실 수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 안에서 나신다는 것은 우리가 바로 거듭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우리가 그분을 우리 안에서 나실 수 있게 함으로써 우리가 거듭남으로 그분이 이삭을 통하여 하신 일, 그분이 솔로몬을 통하여 하시는 일, 이 일들이 오늘날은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고 우리를 통해서 또한 교회 안에서 그분의 사역이, 그분의 역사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안에 그분이 오늘날 나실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